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주에서 아주 특별한 유형이죠. 바로 기미일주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강인한 생존력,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날카로운 힘, 이 두 가지 키워드로 기미일주의 삶의 청사진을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려보시죠. 자, 이 대비를 한번 보세요. 정말 재밌죠? 기미일주는 겉으로 보면요, 모든 걸 품어줄 것 같은 아주 넓고 비옥한 땅 같아요. 그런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날카롭게 벼려진 칼날이 숨어 있다는 거죠. 이게 바로 기미일주의 핵심입니다. 겉과 속이 다른 아주 강력한 에너지를 동시에 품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이 기미일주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요, 총 6가지 파트로 나눠서 살펴볼 겁니다. 먼저 그들이 품고 있다는 칼이 뭔지 알아보고 성격, 직업, 그리고 돈관리법, 인간관계까지, 마지막으로 총정리까지 해드릴게요. 자, 그럼 첫 번째, 칼을 품은 기미일주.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일까요? 이들의 핵심 에너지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첫 번째 에너지는 바로 관대입니다. 이게 뭐냐면 비유하자면 이제 막 관직에 오른 젊은 관리 생각하시면 돼요. 의욕이 막 넘치잖아요? 패기, 야망, 때로는 좀 무모해 보일 정도의 용기, 바로 그런 에너지입니다. 장애물이 있어도 그냥 밀어붙이는 그런 강력한 힘이죠.
그리고 기미일주의 진짜 핵심은 바로 이 양인에 있습니다. 말 그대로 날카로운 칼날이라는 뜻인데요. 이게 뭘 의미하냐면 평소에는 그냥 조용하고 차분해 보여요. 그런데 한번 건드리면 그야말로 칼집에서 뽑아든 검처럼 폭발적인 힘을 드러내는 거죠. 이게 사람을 살리는 외과 의사의 메스가 될 수도 있고 적을 베는 장수의 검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아주 강력하고 예리한 에너지입니다. 자, 그럼 이 관대의 패기와 양인의 칼날이 만나면 어떤 성격이 만들어질까요? 바로 강인한 생존자라는 키워드가 딱 들어맞습니다. 메마른 땅에서 단련된 그런 모습이죠. 기미일주의 성격을 딱 정리하면 이렇습니다. 먼저 자기 주장이 어마어마하게 강해요. 다른 흙의 기운처럼 그냥 둥글둥글 넘어가는 법이 잘 없어요. 자기 생각이 확실하죠. 그리고 회복력이 정말 대단합니다. 오뚜기 같다고 하잖아요. 쓰러져도 100번은 다시 일어날 그런 정신력을 가졌어요. 또 지는 걸 죽기보다 싫어하는 엄청난 경쟁심도 있고요. 겉보기엔 다 받아줄 것 같지만 한번 고집 부리면 절대 안 꺾이고 또 상대를 위한다는 마음에 잔소리도 좀 하는 편입니다.
네, 바로 이 문장이 기미일주를 가장 잘 표현하는 말 같아요. 온화하고 수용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한번 건드리면 칼집에서 뽑아든 검과 같다. 평소에는 부드러운 흙 같다가도 결정적인 순간에는 그 누구보다 날카로운 칼날을 드러내는 거죠.
자, 그럼 이렇게 강렬한 에너지를 가진 기미일주, 과연 어떤 직업을 가져야 성공할 수 있을까요? 핵심은 바로 그 칼날을 어떻게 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. 건설적으로 써야겠죠.
여기서 기미일주가 가진 좀 어려운 점이 하나 있어요. 사주 용어로 입묘라고 하는데요. 이게 뭐냐면 직업운과 재물운이 마치 무덤에 갇혀 있는 것 같은 형상이에요. 그래서 평범한 회사에 들어가서 월급 받으면서 사는 게 굉장히 답답하고 내 능력을 제대로 펼치지 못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해결책은 바로 이겁니다. 자신의 그 날카로운 양인의 기운을 아예 전문적으로 쓰는 거죠. 예를 들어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의료 분야, 의사나 간호사처럼요. 그 칼로 사람을 살리는 거잖아요. 아니면 군인이나 경찰처럼 강인한 정신력과 경쟁심을 쓰는 직업도 아주 잘 맞고요. 한 분야를 깊게 파고드는 전문 기술자나 아예 흙의 기운을 살려서 부동산, 건설 같은 분야로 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
자, 이제 어쩌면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 돈 이야기입니다. 기미일주가 돈을 관리하는 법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들의 땅은 메마른 땅이거든요. 여기서 어떻게 번영할 수 있을지 한번 보죠.
기미일주이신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어요. 이상하게 돈이 안 모여요. 월급이 들어오면 그냥 싹 사라지는 것 같아요. 왜 그럴까요? 마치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 드는 이유가 있습니다.
그 이유가 사주에 나와 있습니다. 기미일주의 땅은 바짝 마른 흙이에요. 그런데 사주에서 돈, 특히 현금은 물을 상징하거든요. 자, 마른 흙에 물을 부으면 어떻게 되죠? 그냥 순식간에 쫙 빨아들여 버리잖아요. 똑같습니다. 현금이 생기는 족족 땅이 흡수해버려서 저축이 정말 힘든 구조인 거예요.
그럼 어떻게 해야 이 돈을 지킬 수 있을까요? 해법은 이렇습니다. 첫째, 절대로 투기 같은 걸 하면 안 돼요. 한방 노리다가 다 날립니다. 대신 문서로 딱 보장되는 자산에 집중해야 하고요. 둘째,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? 바로 부동산입니다. 물처럼 흘러가는 현금을 땅이나 건물 같은 움직이지 않는 자산으로 꽉 묶어두는 거죠. 물이 증발하지 않게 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.
자, 이렇게 메마르고 험난한 지형이라는 특징은요, 비단 돈 문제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. 인간관계, 특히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도 인내가 좀 필요합니다. 이게 좀 안타까운 부분인데 기미일주는 남녀 모두 배우자 자리가 좀 불안정한 편이에요. 남자분의 경우 아내의 기운이 약해서 배우자가 아프거나 힘들어할 수 있고요. 또 아내나 장모님과 갈등이 잦을 수도 있어요. 여자분의 경우엔 남편의 자리가 불안해서 다른 이성에게 남편이 흔들릴 가능성이 있는 구조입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방법이 있습니다. 우선 결혼을 좀 늦게 하는 게 훨씬 안정적이에요. 그리고 물리적으로 좀 떨어져 있는 거, 예를 들어 주말 부부 같은 것도 갈등을 줄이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고요. 무엇보다 배우자를 연인이라기보다는 그냥 제일 친한 친구처럼 대하는 게 중요합니다.
아니면 아예 나이 차이가 좀 나거나 한번 결혼 경험이 있는 분과 만나는 것도 관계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자, 그럼 오늘 이야기한 내용들을 싹 모아서 기미일주를 위한 성공 청사진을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.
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당신은 겉모습과 다른 강인한 생존자이고 내 안에 날카로운 칼날이 있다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. 둘째, 성공의 열쇠는 평범한 회사가 아니라 나만의 전문 기술에 있습니다. 그 칼날을 쓸 수 있는 곳으로 가야 해요. 셋째, 돈은 현금으로 두지 말고 반드시 부동산 같은 안전한 자산으로 묶어두셔야 합니다.
결국 기미일주의 삶은요, 정해진 운명에 순응하는 삶이 아닙니다. 내 안에 있는 그 강력한 힘을 믿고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그걸 뚫고 나만의 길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개척자의 삶인 거죠.